근데 과금 저 마도랑
디코 아이디가.
과연 쿠팡 올 것인가? 저기 쿠팡 올 수도 있어요, 상대편이 우리한테.
네. 아니요, 안 키워요.
어떻게 할까? 아, 쿠팡을 갈까 말까. 나 쾌 좀 공유 좀요. 드레드 맞다. 있으신 분.
전 없어요.
저도 없어요.
안 해가지고 없어요.
한 분도 안 계신가? 쾌 있는 분?
방금 누가 공유한 것 같은데?
저기가 빠를 수밖에 없었네, 속도가.
일단 라크는 있네요.
네.
포로 먹었어요?
와, 잠깐 없어.
포로 먹었네. 그네. 바로 바로 달릴 것 같긴 한데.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잡을 수가 없어. 잡을 수가 없어요.
네.
늦었다, 우리 많이. 쟤 올라갑니다, 쟤네.
네.
얘네 그냥 달리고 있네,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
우리 위에 올라가서 캐선하셔야 돼요, 몇 분.
네.
그럼 빨리 가볼까? 또 뒤에 있네.
위에 먼저 올라가서 캐선하세요.
네.
잠깐만, 치우성 올라갔나, 얘네? 오, 치우성 안 올라가는데? 일로 와보세요. 이거 함장 수록 갈게요. 제가 몸빵하고.
패스하지 말고요, 그냥?
아, 캐선하지 마세요. 쟤네 그거 없잖아. 치우 안 왔잖아. 아, 치우가 이제 오고 있네, 저기 뒤에서. 아, 잠깐만, 치우성 오고 있는데?
아, 그래요?
저 밑에 오고 있잖아, 지금. 늦게 왔네.
아, 그네. 치유 위에서 살린다, 밑에서.
죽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아니요. 저 죽었어, 몹한테. 치유가 살리는데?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그니까 망했다.
혹시 부활 걸어놨나요, 우리? 아, 스킬 부활 있대요, 뮤지님.
아, 그래, 그럼 거기서 있나요?
근데 지금 몹 때문에
아, 자리가 애매하네.
아닌가요?
뮤지님 가운데서 있어야 되는데. 애들 다 일어났거든요. 빨리 선택해야 돼요.
그거 말해줘요. 나 이거 있어.
아래에서 있네.
뮤지님 말해줘요. 일어나도 부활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아니면 다시 와야 되니까.
아니야, 지금 여기 로모 때문에 애드 나겠다.
한 마리 못 버텨요? 그냥 한 마리 버틸 수 있으면 그냥 면제 쓰고.
소부했어요. 일어났어요. 이거 빨리 판단해야 되는데.
예.
바로 신속, 소부.
이날에서 치우님. 예. 바로 소부터 그냥. <laughs> 올부유. 야, 큰일 났다. 면제 써도 돼요, 면제.
저는 밑에 쪽에 있어요, 저.
에, 스킬 아끼지 마. 그냥 다 써요, DP. 다 써도 돼. 차단 혼자 써도 돼요. 일단 사람만 있어요.
아래 애들
가는 중인 거면?
다시 죽긴 했어요.
죽었어요.
아.
아, 죽었어야 돼?
네네네.
아, 죽었어, 죽었어.
근데 어떡하지? 그거 술 하나, 아니, 몹을 잡아요. 몹을 잡아서 다 나와요.
일단은 몹 잡을게요.
아, 밖으로 나와, 밖으로 나와. 네. 일단 합류부터 해야겠네.
일단 저희 톡은 다 들어오셨어요.
네.
길 뚫어서 나오세요, 그거.
네.
죽지만 마세요. 아, 이거 점수가 좀 애매하네.
이거 차라리 위에 잡아요, 저쪽.
거기 말해주세요. 거기 리딩 한 명 있어야 돼.
지금 이쪽 몹 정리하고 있어요.
나 지금 없잖아, 거기.
수루가 반피라서 이거 잡고 빠질게요.
네. 아, 네, 가고 싶은데 이거 못 달고 와야 될 것 같은데? 못 달고 가세요?
형님 여기 있네. 형님 저 뒤에 있어요.
어, 뭐야, 공님 일로 왔나? 우리 포로에 싸우는 중.
네, 왔어요, 왔어요. 우리 왔어요.
네, 네. 2번 가면 돼, 2번. 2번 충이 없어요.
예. 2번, 2번 컷.
아, 바로 6번, 바로 6번. 바로 6번. 쟤네 정보 썼고.
<clears throat>
3번, 3번 죽이세요, 3번. 3번 죽이고.
네.
이거 뭐야, 그 와중에 이거 열어서. <laughs> 야, 뭐야. <laughs>
죽여야 되겠다.
오케이, 우리가 잡아, 우리가 잡아.
<clears throat> 열쇠 없죠, 이번.
<laughs>
예, 다시 여러분들 좀 전에 한 거, 주포.
주포.
아, 갈게요.
예, 주포 드세요.
네.
점수 조금만 더 따라가면 되겠네. 아이고, 문진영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진영님. 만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게릴라 작전 할 수밖에 없어, 이거 진짜. 상대편이 어디 가야 되는지 아니까, 알아야 되니까. 오, 뭐야. 캐살구한가 두 개. 애들 중앙. 아직 중앙 한 명밖에 없어요, 아직.
네.
정천 저 적치요, 적치.
왼쪽에 한 마리 잡을게요.
일단 하세요. 일단 하고 계세요.
반사요.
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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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사.
바로나?
보고.
애들 나머지 어딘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주포 쪽에는 없어요.
반사, 반사.
네, 일단 중앙도 없어요,
반사.
반사, 반사, 반사.
지금.
<clears throat> 은신했나? 설성들?
일단 중앙 아직 없음. 그냥 계속 가세요, 여기 주포.
네.
중앙은 제가 보고 있어요. 소 혼자서 소 죽었고.
그냥 떴어.
아유, 황재인님 고맙습니다. 좋고 좋고.
아, 앞에 온다.
도네이션 고맙습니다.
앞에 온다. 앞에 온다. 앞에.
앞에 와요.
앞에, 앞에.
한 파티?
에, 지금 2명, 3명.
나눠졌어요.
어.
소는 없을 건데. 소 내가 일로 빠졌네.
지금 중앙으로 2명, 주포로 아직 안
예.
빠졌어요, 애들.
왔어요.
안만 죽여, 그냥 안만 죽여, 안만.
빠졌어, 빠졌어.
안만 죽여요. 일로 다 오는데?
아니, 애들 도망갔어. 도망갔어요. 다 빠졌어.
그러니까 일로 다 오는데?
예.
오세요, 그거. 쭉.
네.
아, 힐 주면 안 되는데?
아우. 아우, 죽을 뻔했다.
앞에 4번, 앞에 4번. 네, 쏘.
아우, 왜 나한테 3명 왔어? 아, 왜 나한테 4명 왔어? 잠깐만.
<clears throat> 여기엔 수호만 있어요.
아, 그래요? 빨리, 빨리 오세요. 나한테 다 붙었어, 지금.
또 잡았어요?
네, 일로 와주세요.
네, 가는 중, 가는 중.
네, 튀는 중.
어서 오세요.
1번 충이 없어요. 참고로 1번 충에. 1번 딸피. 1번부터, 1번 그 충이 없거든요? 1번부터.
네.
오케이. 됐다, 이겼다, 이거. 와, 점수 복귀하기 졸라 힘드네. 우리 이거 대장 한 마리 잡고 하자, 이거.
네.
불가, 불가, 불가!
<clears throat> 위험하다. 취소 썼다.
탔어, 탔어. 취소, 취소.
<laughs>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애들.
빡쳤다.
아, 오케이.
아, 나 죽겠는데.
아, 못 스턴.
오케이, 차단 나이스, 차단. 마도 2번.
아,
이거 철가파 끝나야 돼. 철가파 끝. 오케이. 아, 이분 끝까지 나 쳐다보고 있어, 수호님. <laughs> 아, 죽을 뻔했네. 아수로 하실 분 없죠, 여기. 살성님들 중에.
알바?
뭐라고요?
알바요, 알바.
아수로 하신 분 없죠?
마스루는 갔다 왔습니다.
아, 갔다 오셨어요? 아, 알겠습니다. 수고했어요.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베크마루스로 갈 수 있다고 했잖아, 아수로.
아,
가운데 세 개는 갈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세계는 갈 수.
겔크마로스.